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춘근입니다. 오늘은 사회정의를 바라는 전국교수 모임의 비상시국선언, 국가체제 변경을 시도하는 이재명 정권은 퇴진하라 라고 하는 내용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재명 정권은 출범 4개월 만에 입법, 행정, 사법 권력을 장악하고 정부 조직법 개정 등을 통해서 국가체제를 근본적으로 뒤흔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야당은 힘을 잃었고 언론도 침묵하고 있습니다. 이에 사회정의를 바라는 전국교수 모임 가칭 정교모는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위협하는 국정운영을 강력히 규탄하며 정권의 조속한 퇴진을 요구한다. 첫째, 한미 관세 협상이 교착 상태에 빠지면서 한미 동맹이 위험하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이 정부는 3,500억 달러 투자와 1,000억 달러 규모의 LNG 수입 약속으로 대미 관세 협상이 성과를 거두었다고 발표했으나 실제로는 합의문서조차 존재하지 않았고 미국의 고율 관세는 여전히 유지되고 있다. 이재명은 직접 투자 여력 부족을 인정하며 무제한 통화 스와프를 요청했지만은 거부당했다. 여기에 조지아주 현대 LG 협력공장에서 한국인 노동자 300여 명이 불법 체류 문제로 체포된 사건은 정부의 외교 무능을 드러냈다. 이는 우리 기업들의 수출 기반을 악화시키고 한미동맹 자체를 위협하는 심각한 상황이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둘째, 겉으로는 자주국방을 외치지만은 실제로는 국방과 안보를 위태롭게 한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이재명은 외국 군대가 없는 자주국방을 내세우고 북한 비핵화가 아닌 한반도 비핵화를 언급하면서 미국의 동아시아 군사 전략에서 벗어나려 하고 있다. 좌파 단체들은 연일 미국 대사관 앞에서 미국 철수를 외치고 있는 한편 이재명 정권은 국방장관으로 박위병 출신의 자격 미달을 임명한 데 이어 군 장성들을 일시에 전원 예편시켜 군지체계의 치라를 공백으로 만들었다. 더구나 군의 실사기역 훈련과 최신 무기 개발 사업들도 중단시키고 있다. 이 정권은 명백히 대한민국을 무장해제시키려 하고 있다. 국방과 안보는 시한부 정권의 정치 노름에 희생되어서는 안 됩니다. 대한민국의 수호를 포기하는 정권은 그 자체로 반역이다. 3.
재정 파탄과 반기업 입법으로 국민경제가 추락하고 있다. 1, 2차 민생지원금과 부채 탕감으로 재정적자는 올해 100조를 넘어설 전망이다. 내년도 예산은 약 728조 원 규모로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내년 예산에도 140조 원이나 국가 부채를 발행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적자 예산으로 세수 급감이 예상되는 상황에서 방만한 재정 확대는 국민경제의 파국을 자초할 것이다. 더구나 개정상법, 노란봉투법, 중대재해처벌법의 결함은 세계 어디에서도 보기 힘든 반기업 3종 세트다. 이는 기업 활동을 억제하고 외국 자본까지 몰아낼 것이다. 중소기업, 중견기업의 줄도산, 대기업의 희망 퇴직 폭증과 해외 이전으로 이어질 것이며 실업 증가와 세수 감소로 국민경제는 불황의 늪에 빠질 것이다. 부동산 규제 또한 공급 불확실성을 심화시켜 이미 수도권 집값 상승을 불러오고 있다. 넷째, 특검을 앞세운 정치보복과 종교 탄압이 자행되고 있다. 국회는 3대 특검법을 통과시켜서 역대 최대 규모의 특검을 가동하고 있다. 특검은 윤 전 대통령 부부를 동시에 구속하는 전례가 없는 만행을 자행했고 강제 구인 과정에서 무도한 인권 침해 논란을 낳았다. 더 나아가 정권은 특검기간 무제한 연장과 내란 특별재판부 설치까지 추진하며 정적을 숙청하려 한다. 여기에 교회 압수수색과 손현보 목사 구속까지 더해져서 정권의 종교 탄압이 노골화되고 있다. 미국 트럼프 대통령조차 한국에서 숙청과 혁명이 일어나고 있다고 우려를 표했다. 진실로 자유민주국가에서 있을 수가 없는 폭거다. 다섯 번째, 정부 조직법 개혁으로 독재 체제로 나아가고 있다. 정권은 검찰청을 해체하고 공소청과 중대범죄수사청을 신설하여 특히 중수청을 행안부 산하로 두려 하고 있다. 이는 경찰청과 중수청을 행안부에 집중시켜 중국식 공안체제를 그대로 모방한 것입니다. 한마디로 중국 공산주의 체제를 모방하고 있습니다. 참 한심한 정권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또한 방송 3법 개정으로 언론 장악을 시도하며 이진숙 위원장 한 사람을 축출하기 위해서 방통위를 또 해체했습니다. 나아가 기획재정부의 예산권을 대통령실로 옮기겠다는 것은 그야말로 나라를 떡 주무르짓 하겠다는 것입니다. 더구나 조희대 대법원장을 사퇴시키기 위한 전방위적 압력 행사는 명백히 삼권 분립의 원칙을 위반하는 것이요, 헌법에 정면으로 도전하며 독재체제로 가자는 것이다. 여섯 번째, 중국 예속화가 급속히 진행되고 있다. 소위 중국 전성절에 자유진영 국가 중 유일하게 대한민국 국회의장이 참석한 것은 현 정권의 친중 성향을 만천하에 드러낸 사건이다. 탈원전과 재생에너지 정책은 중국 기업의 국내 진출을 강력하게 유인하고 있으며 중국인의 무비자 입국, 이중국적 취득 및 토지 매입의 허용 등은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정책이다. 반중 시위를 막으라는 중국 하급 관리의 대바라진 하명에 이재명은 즉시 화답하여 반중 집회를 깽판이라고 규정을 했습니다. 대통령이 이런 표현을 써도 되는지 참 한심할 따름입니다. 이에 한국 경찰은 중공기 훼손을 처벌하겠다며 명동에서 청년들의 시위를 차단했습니다. 최근 정부 행정정보망 화재 사건 이후 중국 기업이 포함된 민간 클라우드로의 정보 이전 계획은 국가정보마저 중국에 예속시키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국가행정망 화재 사건도 아주 일설에 따른다면 아주 일부 불순 의도가 포함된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이 정권은 아주 드러내놓고 반미 친중의 마각을 드러내고 있다. 부정선거의 의혹과 대북 송금 문제로 정통성 논란에 시달리는 이재명 정권이 국가체제 변경까지 밀어붙인다면 결국 국민적 저항에 직면할 수밖에 없다. 네팔과 인도네시아 청년 세대가 정치인의 부패에 맞서 항쟁에 나선 것처럼 한국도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거센 물결이 일어날 것이다. 우리 자유공화 시민들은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파괴하는 국가체제 변경을 결코 용납하지 않을 것이며 이재명 정권이 퇴진할 때까지 목숨을 걸고라도 저항할 것이다. 2025년 10월 3일 사회정의를 바라는 전국교수 모임의 성명서였습니다. 사회정의를 바라는 전국교수 모임 단체는 약 6,300여 명의 교수들이 참여하는 단체입니다.
사회정의 전국교수 모임의 성명서대로 이제 이재명 정권의 퇴진운동을 해야 할 때라고 봅니다. 이재명은 민생지원금을 마구 뿌려서 국가 부채를 크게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자기 돈은 10원 한 장 쓰지 않는 자들이 국가 예산은 자기 멋대로 현금을 살포해서 매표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이는 국가 재정 상태를 위험에 빠뜨리고 미래 세대의 빚을 떠넘기는 행태로 크게 잘못된 것입니다. 국가 예산을 정권 유지를 위한 매표 행위로 사용하는 것은 아주 잘못된 것입니다. 그리고 불과 120여일 만에 경제를 파탄내고 안보를 파탄내고 있으며 반기업 입법으로 국가 경제가 추락하고 있습니다. 특검을 앞세운 정치보복과 종교 탄압이 자행되고 있으며 정부 조직법 개혁으로 독재 체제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또한 방송통신위원회를 폐지하고 이름만 바꾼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를 만들어 이진숙 위원장을 강제로 사퇴시킨 무소불위의 악랄한 정권입니다. 사법부를 장악한 데 이어서 방송까지 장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해방 이후 80여 년간 이렇게 무도한 정권이 있었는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게다가 기업 억제기 법률은 무수히 만들면서 경제는 살린다고 돈을 마구 풀어 국가 부채를 크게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는 단순 현금 살포로는 살아나기 힘들고 기업하기 좋은 시책을 만들어서 추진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기업 억제기 법률만 만드는 정권이 어떻게 경제가 살아나기를 바라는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해방 이후 약 71년간 우리나라 국가 부채는 국가 채무 D1은 627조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권 5년 만에 400조 원 이상 증가시켰고 이재명 정권 5년 만에 600조 원 이상 증가시킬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한마디로 국가 장래는 생각하지 않고 포퓰리즘 정책만 실시하는 정권 같습니다. 제 방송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에게 거듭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